네, 최근 가수이자 배우인 나나 씨의 자택에 흉기 강도가 침입했던 사건에서 피해자인 나나 씨와 어머니가 맨손으로 범인을 제압하는 과정에 침입자가 턱부에 열상을 입었다고 알려졌죠. 흉기를 들고 가족의 목을 조르고 돈을 내놓으라고 협박하는 상황에서 나를 그리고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몸싸움을 하는 과정에서 침입자가 다친다면 이게 문제가 될까요? 정당방위는 그냥 억울하니까 봐준다는 것이 아닙니다. 형법 제21조에 따라 요건이 명확히 정해져 있어요. 정당방위 요건으로는 먼저 현재의 부당한 침해가 있어야 하고 그것을 막기 위해 세 번째, 방어행위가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현재와 상당성입니다. 현재를 예를 들면 침입자가 도망가는데 뒤쫓아가서 때리면 정당방위가 아니고 보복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정당방위에서 가장 많이 이슈가 되는 또 상당성도 있는데요. 이거는 쉽게 말하면 그 상황에서 그 정도로 제압하는 것이 필요했는지 아닌지 여부입니다. 상당성의 판단 요소로는 생명, 신체, 재산 등 침해되는 법익이 무엇이었는지, 또 공격수단과 방어수단의 차이가 있었는지, 상황이 얼마나 급박했는지, 또 제압 이후에 행동이 어떠했는지 등이 정당방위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정당방위가 인정이 되느냐 아니면 과잉방위가 되느냐는 싸움 자체보다는 사건 직후의 행동과 증거가 정말 중요합니다. 위험이 지속되는 동안만 방어를 하셔야 되고 제압한 이후에는 바로 112로 신고하셔야 합니다. 제압이 끝나면 폭행을 멈추세요. 혼내주려고 같은 표현은 절대 금물입니다. CCTV나 상처 사진, 진단서 등 증거를 남기셔야 합니다. 수사기관에서 진술할 때에는 응징이란 말을 쓰시면 안 되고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한 최소한의 제압, 이렇게 정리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생기면 머리로는 어디까지가 정당방위냐 계산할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공포에 빠지고 본능적으로 가족을 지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건 직후부터 진술과 증거 확보를 법률적으로 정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